아, 구독자 여러분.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 됐으니, 야, 칠십이네. 이거 저, 오월 일일이 돼서, 일 년 중 계절, 제일 좋은 계절이 오월하고 유월이야. 유월, 칠월 되면 장마, 팔월 한 달. 그거 보면 우리나라가 라오스나 베트남 이쪽보다 기온이 좋은 거야. 거기 뭐 삼월 달부터 사십 도 막 올라간다고 그러는데, 요즘 사십 도 올라간다고 그러는데, 예? 그러다가 막 우기가 막 서너 달씩 계속되고, 좋은 계절은 여기에 겨울 잠깐인데, 십일월, 십이월, 일월, 이, 이월. 여기도 좋은 계절은 딱 삼월 잠깐이야. 석 달. 석 달이나 되나? 어. 사, 오, 육. 칠월은 끈끈하고, 팔월은 더워 죽고.